음, 진돗개 자랑이요? 제가 어디 가서 너무 제 새끼 자랑 같아가지고 이런 거 원래 잘 안 하는데 <laughs> 아, 뭐 자랑하자면 한도 끝도 없어요. 이런 개들이 없어요. 너무 얌전하고 사고 치는 것도 없고요. 저 살 빼라고 운동도 얼마나 빡시게 시키는지 몰라요. 밥 먹고 매일 저녁에 나가서 한 삼십 분씩은 걸어야 되니까 일단 제 건강에도 엄청 좋아요. 자랑할 거 투성이에요, 진돗개는.
진돗개는 집에서 가구를 뜯거나 사료통을 뒤져먹는 것 같은 저지레가 적은 편. 물론 육 개월보다 어린 아이 게린이 때는 이갈이도 하고 한참 깨방정 떨 시기이니까 뜨뜻도 하고 하겠죠. 하지만 한 살이 넘으면 평균적으로 아주 얌전한 것 같아요. 아기 강아지 때는 얌전한 개가 이상한 거겠죠? 무슨 사고를 쳐도 귀엽기만 한 아가 시절이 지나면 얌전해지는 친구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물론 개바 개라서 오도방정 시동 안 끄는 친구들도 있겠죠? 터보랑 롤리도 운동장에 가서 풀어주면 아주 신나게 뛰뛰해요. 쟤들이 저 다리 관절이 괜찮으려나 싶게 열심히 뛰고 치고 받고 물고 뜯고 신나게 놉니다. 일 분 삼십 초 정도. 그리고 나서 냄새도 다 맡고 볼일도 다 보고 나면 집에 가자고 문 앞에서 하염없이 기다려요. 에너지 다 풀린 거죠. 돈 내고 놀러간 놀이터니까 꾸역꾸역 삼십 분 정도 채우고 집에 오면 그때부턴 그냥 인형이에요. 저녁 먹고 다시 산책하러 나가기 전까지는 각자의 시간. 롤리는 애교가 정말 많고 계속 만져달라고 사람 품을 파고드는 편인데도 각자의 시간이 소중하대요. 제가 봤을 때는 견종마다 타고난 에너지 레벨이 달라요. 정말 에너지가 흘러넘쳐서 사역을 해야 행복한 보더콜리 같은 개들도 있고, 반면에 시추처럼 정말 얌전한 애들도 있고요. 사실 강아지들 중에는 집에 장판을 뜯어놓거나 티비를 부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고쳐야 할 행동이긴 하지만 무조건 잘못한 게 아니라 에너지가 워낙 많은데 다 해소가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진돗개가 사람이랑 함께 살 부대끼며 살기에 아주 적당한 에너지 밸런스를 가졌다고 생각해요. 댓글 중에 진돗개는 고양이와 개 중간쯤 같다고 하신 분이 계신데 그 말이 정말 딱이에요. 집에서 쉴 때는 고양이처럼 자기만의 시간을 갖고 함께 노는 시간에는 멍멍이 맘껏 발산하니까요. 저희는 집에 사료 보관이나 간식 보관도 그냥 다 터보랑 롤리가 손 닿을 수 있는 곳에 둬요. 뒤지질 않아서 보관에 대해 딱히 신경 써본 적이 없는데 쌀통이나 사료통을 열고 배가 빵빵할 정도로 먹는 아이들도 있다고 해서 저도 정말 놀라고 애들 손 닿는 곳에 보관한다고 저를 보고 놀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사실 롤리는 조금 짖음이 있는데 이것도 공격적이거나 헛짖음은 아니에요. 사람으로 따지면 너 누구야? 하는 그런 짖음이라고 전문가의 의견을 들었어요. 정말 헛짖음은 이런 거예요. 한번 보세요. 우리 집 건물 이웃분들도 처음에 개가 사는 줄 몰랐다고 하시거나 성대 수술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만큼 짖음이 없어요. 터보랑 롤리만 그런 줄 알았는데 정상적인 반려 생활을 하는 거의 대부분의 진돗개나 토종견들이 짖음이 적은 편이에요. 지지난번 영상에 터보 닮은 구리 기억나시나요? 심지어 구리는 지금까지 한 번도 목소리를 들어본 사람이 없어요. 지금 만난 아빠가 아기 때부터 키워준 건 아니지만 앞으로 혹시라도 짖는 소리를 듣는다면 아빠가 구리의 목소리를 들어본 최초의 사람. 이건 진돗개만 아니라 삽살개도 그런 걸로 보아 우리나라 토종견의 장점 같기도 해요. 몸에 지방량이 적어서 그렇다는 전문적인 얘기도 들어보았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그냥 정말 냄새가 잘 안 나요. 그루밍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 줄 몰라요. 거의 고양이 수준? 천성적으로 자기들이 깔끔하다 보니 밥 먹거나 물 마실 때도 딱 입 앞으로만 먹어요. 다른 견종을 키우는 친구가 터보랑 롤리 먹는 거 보고 아니 어떻게 저렇게 깔끔하게 먹냐고 자기 개들은 턱채로 그릇에 파묻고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개 특유의 냄새가 적어서 샤워 간격이 좀 길어요. 터보랑 롤리 샤워시키는 게 제가 힘들어서이기도 하지만 개 특유의 비린내가 정말 안 나서 그런 것 같아요. 가을같이 날씨 좋을 때에는 한 달 반도 거뜬히 넘고 비를 많이 맞거나 미세먼지가 심한 계절에만 삼 주 간격인 것 같아요. 터보만 키울 때는 터보가 정말 냄새 안 난다고 생각했는데 롤리는 더 안 나더라고요. 진돗개만 실외 배변하는 건 아니고 보호자와 산책을 규칙적으로 열심히 하거나 중형견 이상의 친구들은 개의 본능상 실외 배변을 선호해요. 그런데 진돗개는 정말 top of top인 것 같아요. 강아지 구조와 임시 보호를 많이 하신 분이 생후 칠 주 된 아가 진돗개들을 구조하셨는데 집에 오자마자 글쎄 배변을 가렸대요. 물론 아기들이니까 실외 배변까지는 아니고 패드에 가리기 시작이요. 정말 자기 공간에 볼일 보기 싫은 습성은 진돗개가 조금이라도 섞여 있다면 엄청난 것 같아요. 아마 진돗개 배변 훈련하는 이야기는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는 전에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강아지를 정말 사랑하는데 집에서 강아지 냄새 나는 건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진돗개는 실외 배변 머신이다 보니 집에서 강아지 찌린내, 비린내가 정말 안 나요. 혹시나 애들이 가끔 공복토 할 때를 대비해서 사둔 배변 패드가 한 통 있는데 사 년째 보관 중이에요. 한 여덟 장 썼나 싶네요. 그래서 배변 패드 협찬은 다 거절하고 혹시 받으면 모두 보호소에 후원해요. 이것저것 말할 것 없이 그냥 귀여워 미칠 것 같은 외모가 최강 장점. 개도 외모 지상주의인 시대니까 귀여운 얼굴도 장점 아닐까요? 시바견과 진돗개는 쫑긋한 귀에 빵빵한 직모까지 체격이 다른 거지 생김새 자체는 많이 닮았잖아요. 그런데 shiba는 아이템이나 굿즈도 많고 약간 귀여움의 대명사인데 진돗개는 왜 아닐까요? 많은 분들이 이제 진돗개 예쁘고 귀여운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진돗개의 장점을 자랑한다고 다른 개들은 못났어! 이러는 거 아닌 거 아시죠? 리트리버 털털하고 착한 거, 푸들 귀여운 거, 보더콜리 지능 높은 거 많이들 아는데 우리 진돗개가 얼마나 얌전하고 귀여운지 아는 사람은 생각보다 적은 것 같아서 진돗개 엄마로서 자랑 좀 해봤어요. 유기견도 믹스견도 진돗개도 모두 같은 강아지랍니다. 사랑만 주세요.